주, 주, 가도 돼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이게 더 비참해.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차렷 경례. 야, 이 정도면 성공했다, 야. <laughs> 그래도 칠십 퍼센트밖에 안 갔네. <laughs> 아까 그 온빈 어, 가수님 있죠? 예. 물론 이제 그분이 원래 이제 원곡 가수라, 어, 원곡, 어, 원곡 가수라 어떻게 그분을 따라갈 수가 있겠어요. 그래도 아까 그분이 했던 노래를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또 가실 분들 가시고 또 식사하실 분들은 또 양쪽 우리 또 미락, 어, 코너가 있습니다. 아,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지나가실 때 심심하면 저기 앞에 가면 저 뽑기 있어요. 예, 사실은 우리 집사람이거든요. 예, <laughs> 그래서 지금 하도 심심해서 나와가지고 지금 뽑기 하고 있는데 잘 된 거 있는가 안 되고 있는가 잘 모르겠는데 추억 삼아 놀이 삼아 한번 좀 뽑기라도 좀 한 번씩 던져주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열두 시가 어, 이걸로, 어, 하고 저희들도 이제 식사 좀 하고, 어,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어, 본무대에서 어, 초청 가수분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화려한, 어, 또 무대 공연이 있으니까, 어, 그쪽에서 또 구경 좀 해주시다가, 어, 다시 일곱 시가 되면 이리 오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갑시다.
열두 시가 지났는데 잠이 안 오네요. 나 이렇게 잠이 안 오면 친구 생각뿐이라고. 가정을 싫어하고 친구를 좋아했던 나, 오늘처럼 외로운 밤이면 술로서 지새운다오.
내 품에서 떠난 친구여 내 말 좀 들어봐요. 내 품에서 떠난 친구여 내 말 좀 들어봐요. 친구여 가지 마오. 웃음에 소주를 들자. 오늘도 소주 한 잔에 이렇게 방황한다오. 눈물로서 지새운 밤은 내 인생의 폭포였소. 정의 굶주리고 사랑에 굶주렸던 나 얼어붙은 내 가슴에 사랑을 주었던 너, 내 품에서 떠난 여인아 내 말 좀 들어봐요. 내 품에서 떠난 여인아 내 말 좀 들어봐요. 여인아 가지 마오. 사랑의 와인을 들자. 그 시절은 왜 그렇게 상처만 주고 갔나요? 한 남자의 슬픈 이야기 이렇게 막이 내려요.
음, 저, <laughs> 내가 낫지. <laughs> 또 조용한 노래 끝나고 또 가면은 마음이 또 무거우니까 그 밤이 짧은 여인 음, 하나만 하고 어, <laughs> 하나만 하고 이제 물러가도록 할게요. 어, 자, 식사 안 하신 분들 아무쪼록 어, 벚꽃이 피기도 전에 어, 어떤 관계자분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단장님이 누구시냐고 그래갖고 제가 뒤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어, 관계자분께서 야, 진짜 청풍명월 이래 어, 꽃이 피기도 전에 이렇게 많은 인파가 몰린 게 이번이 처음이래요. 예, 그 말을 듣는 순간 야, 진짜 우리 꾸러기 공연단이 참 위상이 높아지고 있구나. 아, 버들이라는 그분의 존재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저희들의 힘이 아닌 바로 여러분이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신 여러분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어, 저희들이 어, 하도록 하고, 자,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어, 경쾌한 노래 한 곡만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짧은 연인들 갑시다.
안개자욱한 깊은 밤 골목길 우리는 어깨를 감싸고 안녕이 싫었어 헤어지기 싫었어 안타까운 눈빛 오가네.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우리 사랑 위해 아름다운 이 밤이 조금 더 길 순 없을까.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어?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우리 사랑 위해 아름다운 이 밤이 조금 더 길 순 없을까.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Tonight love, tonight love, tonight love, tonight. Hey! 뚜뚜뚜뚜. Hey! 차렷! 경례!
자, 아무쪼록 우리 청풍명월 어, 우리 어, 벚꽃축제를 찾아주신 우리 모든 어, 형제 여러분, 그리고 또 연인관계에 오신 여러분들, 또 부모님과 친구 동무들과 함께 여러, 오신 여러분들, 아무쪼록 좋은 시간들 나누시고요. 좋은 추억들 많이들 만드는 멋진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도 어, 돌아오는 다음 주 십사 일까지 무탈하게 행사가 끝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공연으로 어, 찾아온 발길 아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어, 최고가 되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공연팀으로 여러분 기억 속에 남도록 더욱더 열심히 분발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들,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드시고 잠시 후에 본 공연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